당신의 요리를 변화시킬 아이템, 믿을 수 없는 가성비 무선 믹서기 리뷰. 무거운 믹서기를 매일 들고 다니는 게 지쳤다면 이제 완전 꿀템을 소개할게. 바로 그 유명한 테팔 휴대용 믹서기 라이트믹스 비엘 일 씨 공 사 삼 영 유칼립투스야. 이거 진짜 좋아, 믿어봐. 진짜 작고 가벼워서 가방에 쏙 들어가는데 마그네틱 충전 방식이라 어디서든 쉽게 충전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나가서도 그냥 막 건강한 주스를 만들어 마실 수 있다니까. 세척도 간편해서 사용하고 나면 금방 끝나고, 특히 아침마다 스무디나 단백질 쉐이크를 마시기 너무 좋다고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난리야. 이게 있으면 진짜로 건강한 라이프스타일 시작하기 딱이야. 너도 한번 써봐, 정말 강추. 와, 너도 분위기 바꾸고 싶었던 적 있지? 그럴 땐 에란 무드등이 딱이야. 이게 다이얼 하나로 밝기를 조절할 수 있거든. 그래서 네 감정에 따라 조명을 세팅할 수 있는 거야. 상상해봐, 너만의 특별한 무드를 완성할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이거 우드 재질이라 인테리어 효과도 진짜 끝내줘. 불빛이 은은해서 공간을 고급스럽게 만들어줘. 그리고 안전한 제품 찾던 사람들에게도 인기라더라. 딸 가진 친구가 완전 만족했대. 진짜 에란 무드등 하나로 다른 조명 필요 없이 내 공간을 특별하게 바꿀 수 있어. 이런 기회 놓치기 아깝잖아? 당장 써봐. 너도 분명 반할걸.